이강인의 발렌시아 동료가 있다는 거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한국의 U20 월드컵 16강 진출이 걸려있는 아르헨티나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우리 죽음의 조에서 남아공, 포르투갈을 모두 꺾으며 2전 전승을 달리고 있고요. 1승 1패인 한국 입장에서는 이 경기에서 승점을 따거나 적은 점수차로 져야지 와일드카드를 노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르헨티나는 이미 16강 진출을 확정했죠. 잘 살펴보면 조 1위 역시 매우 유력합니다. U20 월드컵은 승점 동률이 나올 경우 골득실, 그 다음 상대 전적을 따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골득실은 플러스 5고요. 한국이 0, 포르투갈이 마이너스 1로 현재 아르헨티나가 유일한 플러스 팀입니다. 최종전에서 만약 아르헨티나가 패배하고 한국과 포르투갈이 모두 승리해 2승 1패로 승점 동률이 되더라도 한국의 3골 차로 지지만 않으면 한국보다 높은 순위는 확정이고요. 포르투갈과의 격차 6골이 뒤집어지는 가능성도 낮습니다. 그러니 한국전에 비주전 멤버를 많이 투입해도 조 1위를 지킬 수 있다. 그렇다면 그렇게 해서 체력을 안배해야겠죠? 한국 입장에서는 약간 다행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점을 염두에 두면서 한국과의 경기에서는 나오지 않을 수도 있긴 하지만 아르헨티나의 베스트 멤버 몇 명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르헨티나의 앞선 7골 중 3골에 관여한 선수가 3명 있습니다. 그 중에 2골 1도움을 기록한 최전방 공격수 아돌포 가이시가 눈에 띄는데요. 키가 187cm인 공격수입니다. 공중볼 따내는 능력이 좋으면서도 스피드, 슈팅력을 다 겸비하고 있는 약간 전형적인 아르헨티나 장신 공격수입니다. 플레이 스타일을 보면 이 선배들 중에 프랑코 디산토 있죠? 첼시에도 가던 기대주였는데 그만큼 대성하지 못하고 주로 분데스리가에서 뛰어온 선수인데요. 디산토와 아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키도 크고 빠릅니다. 예선인 2019 20세 이하 수다메리카노에서 3골로 팀 내 최다골을 넣었고요. 최근에는 산 로렌조 소속으로 정규리그 2골, 컵대회 1골을 넣은 뒤에 이번 대회에 합류했습니다. 훌리안 알바레스는 아까가 디산토였다면 알바레스는 테베즈 같은 느낌입니다. 아르헨티나 특유의 키는 작지만 아주 땅땅해서 몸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공격수들 있죠? 알바레스가 그중 하나입니다. 명문팀 리버플레이트에서 첫 시즌을 소화했고요. 공식전 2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1골 2도움을 기록 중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인상적이었던 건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가이시에게 해준 어시스트입니다. 동료와 공을 주고받으면서 공격을 전개할 수 있는 테크닉, 그리고 상대 수비가 밀었을 때 어깨로 버티면서 끝까지 공을 연결해낼 수 있는 몸싸움 능력을 모두 보여줬습니다. 자, 이들의 뒤에서 공격을 지원하는 에세키엘 바르코. 이 선수는 165cm로 더 키가 작습니다. 주로 공격형 미드필더나 윙어를 소화하는 선수인데요. 명문 인디펜디엔테에서 일찌감치 주전을 차지한 뒤에 작년에 미국 구단 애틀랜타가 1,500만 달러나 투자해서 영입했습니다. 그리고 MLS에서 8경기 4골 1도움을 몰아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이번 대회에 합류했습니다. 프리킥과 페널티킥 모두 아르헨티나의 전담 키커라는 점에서 알 수 있다시피 오른발 킥이 아주 좋고요. 남아공전에서는 대회 베스트 골이 될 수도 있을 만한 발리슛을 넣는 정도로 테크닉이 대단한 선수입니다. 그 밖에도 소개해야 할 선수가 많지만 이러다 보면은 아르헨티나 21명을 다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짧게 줄이겠습니다. 주장인 수비수 파트리시오 페레스, 이 선수는 일찌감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이적하면서 잠재력을 인정받은 선수고요. 세트피스에서 1골 1도움을 기록하면서 굉장히 위협적인 공격 가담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아르헨티나에서 굉장히 고평가받아온 선수 중에 한 명이 미드필더 산티아고 소사인데요. 이 팀에서는 주장을 맡은 적도 많습니다만 이번 대회에서는 붙박이 주전은 아니고 선발과 교체를 오가면서 출장 시간이 좀 적습니다. 하지만 이런 선수야말로 한국과의 경기에서는 풀타임을 뛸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겠죠. 소사는 잉글랜드의 토트넘, 또 최근에는 에버턴과 이적설이 날 정도로 이미 유럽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르헨티나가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러시아 월드컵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르헨티나는 작년 여름 러시아 월드컵에 참가한 A대표팀의 훈련 파트너로 20세 이하 선수 22명을 데려갔습니다. 그래서 대회 전체를 함께 소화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번 대회에 참가한 선수가 7명이나 되거든요. 훌리안 알바레즈나 이런 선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리오넬 메시 같은 대선배들이 월드컵을 어떻게 준비하고 또 운용하는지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또 큰 대회 분위기를 이미 느껴봤다는 것이죠. 지금 아르헨티나가 잘 나가는 비결 중에는 당시 경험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국 입장에서도 이런 무형의 위협 상당히 경계해야 될 부분이 있고요. 또 한 가지 특이한 건 이강인의 발렌시아 동료가 있다는 거죠. 호아킨 블라스케스라는 후보 골키퍼인데요. 올해 2월 발렌시아로 임대 이적했습니다. 이적 이후에 주로 2군에 있었기 때문에 이 즈음에 1군으로 올라간 이강인과는 힘이 좀 달랐습니다만 이강인과 똑같이 좀 일찍 왔습니다. 둘 다 18살 동갑이기 때문에 팀 내 동료이면서 친구라고 볼 수 있겠죠. 남미의 골키퍼 중에서는 아주 유망주로 취급받아온 선수 중에 하나고요. 발렌시아가 일단 훈련에서 지켜보고 만족스러우면 300만 유로에 영입할 수 있는 옵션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르헨티나가 포르투갈보다도 더욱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 조를 넘어 이번 대회 최강팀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이 자신감 있는 경기, 또 훌륭한 경기력으로 경기력과 결과 모두 잡아서 16강에 진출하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